안녕하세요. 브라더 트레이더입니다. 저는 지난 2012년 트레이딩을 시작하여 2022년 올해로서 트레이딩 경력 11년차에 접어들게 된 전업 트레이더입니다. 저는 평범하게 IT 회사를 다니던 직장인이었고 직장 생활과 트레이딩 공부를 병행하면서 오랜 기간 트레이딩의 기초와 기본기를 다졌습니다. 그 과정에서 미약하지만 저만의 노하우와 팁들을 건지게 되었고, 그런 과정을 통해서 차트는 심플하게 봐야 한다는 저만의 확고한 기준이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잠시 백종원 씨 이야기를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백종원 씨는 현재 한 해 수천억 매출을 올리는 주식회사 더본코리아의 창립자이자 대표이사이며 동시에 방송인이기도 하고 본질적으로 요리사입니다. 음식에 관한 한 마스터를 찍었다고 해도 무방할 정도로 엄청난 경지에 계신 백종원 씨는 스스로를 요리 전문가라고 칭하는 것이 아니라 요리 연구가라고 칭하곤 하십니다. 요리에는 정답이 없다는 것을 애들로 표현하신 거겠죠. 그래서 요리를 하시는 분들께서는 스스로를 요리 연구가라고 칭하지 요리 전문가라고 칭하지 않습니다. 유독 트레이딩 분야에서는 스스로를 전문가라고 칭하는 자들이 많습니다. 저는 그들을 파충류라고 칭하긴 하지만 상대하기도 시간이 아까워서 앞으로는 최대한 언급을 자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트레이딩 분야에서도 연구가라고 칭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어떤 분야보다 정답이 없고 변수가 많은 것이 바로 트레이딩 시장입니다. 트레이더는 자신을 전문가라고 칭할 것이 아니라 트레이딩 연구가라고 칭해야 하는 것이 아닌가 합니다. 저는 한 명의 트레이딩 연구가로서 모르는 것은 모른다 하고 아는 것은 안다고 하며 지난 11년의 약소한 경험을 통해서 제가 알게 된 것들을 앞으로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조금씩 공유해드리고자 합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트레이딩 연구가 브라더.